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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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저는
신규개발본부의 MOD 프로젝트에서 일하고 있는
사업본부에서 사업 PM으로 일하고 있는
인텔리전스 랩스 데이터 분석가
라이브 개발본부에서 게임 프로그래밍을 맡고 있는
게임 기획자로 일하고 있는 레나.
박현우라고.
서지수입니다.
황인재.
박근이라고 합니다. 나는 아기 근이다. 응애!
로망 있는 분석가다.
나는 게이머다.
메모하는 개발자다.
키워주는 강철이다.
넥슨 캐시 주냐, 쿠폰 달라, 다음 업데이트 어떻게 되냐, 좀 상향해달라, 어떤 게임 캐릭터를, 이런 얘기 되게 자주 듣죠.
어떤 게임에서 이제 업데이트를 하면은 한 사람 데리고 와라. <laughs> 이거 누가 했냐.
넥센 타이어 직원가 할인 되냐고 물어보시기도 했고,
화장실에서 안고 있는 변기를 내가 해준 거다. 지금 보고 있는 모니터도 내가 해준 거다.
건물의 벽돌 하나는 <laughs> 너네 오빠 거라고 그 말을 하기도 했어요.
사업본부는 개발 외적인 부분을 전반적으로 담당하고 있는 부서이고요.
신규개발본부는 새롭게 선보일 게임, 서비스 등을 연구 개발하는 조직입니다.
라이브 개발본부는 서비스 중인 게임들을 유저분들이 좀 더 재밌게 즐길 수 있고 오래 즐길 수 있게 만들어 나가는 본부입니다.
인텔리전스 랩스는 게임 운영이나 사업 방향성 전반에 도움을 드리고자 여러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부서입니다.
제가 속한 프로젝트는 MOD 프로젝트인데요. MOD 프로젝트는 유저가 직접 게임을 만들어서 유저끼리 즐길 수 있는 유저 참여형 플랫폼입니다. 저는 거기에 필요한 편의 기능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새로운 컨텐츠를 이제 넣거나 기존의 밸런싱을 조정을 해야 되거나 할 때 이런 개발자분들이나 디자이너분들한테 필요한 작업을 요청해서 구현을 해놓고 서비스를 오픈하고 이슈가 생기면 대응하는 것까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기획자분이 설계사면은 제가 이제 시공사입니다. 이런 식으로 건물이 지어질 거고 엘리베이터는 여기 있고 막 이런 거를 자세하게 써서 저희한테 주시면 벽돌부터 이렇게 짓는 거죠, 저희가.
사업 PM은 기본적으로 게임을 지원하는 직무이고요. 각종 상품 기획, 비즈니스 모델 수립 같은 걸 담당하고 있고 그 외에도 이벤트나 각종 라이브 서비스에서 필요한 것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가는 어떤 데이터를 어떤 목적으로 볼 건지에 대한 스토리를 만들고 그 결과를 어떤 사업적인 가치로 연결시키고 어떻게 공유를 할지를 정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게임 업계 하면은 야근이라던가 말도 안 되는 일정, 잦은 엎어짐, 기타 등등의 안 좋은 것들이 생각이 날 텐데, 제가 지금 MOD 프로젝트에서 일하면서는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통해서 원하는 바를 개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신입사원인데도 불구하고 제 얘기를 끝까지 경청해 주시고 퀄리티가 떨어지는 문서나 논리임에도 불구하고 솔직하게 좋은 의견들을 많이 주셔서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다른 회사는 저의 직속 상사가 굉장히 어려운 느낌이었거든요. 여기는 다들 연령대도 그렇게 차이나지 않고 의견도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는 점이 괜찮은 것 같아요.
업무 시간이 굉장히 자유로운 거, 출퇴근이 진짜 자유로운 거랑 주어진 업무에 대해서 제가 일정 안에 끝내기만 한다면 다른 거에 대해서는 스트레스 안 받고 하고 싶은 개발만 집중해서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꿈꿔왔던 게임 회사의 모습이랑 굉장히 일치해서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즐겼던 메이플스토리나 메이플스토리 2나 카트라이더나 이런 게임들의 개발자분들이 제 주변에 동료분들로 계시거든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이죠. 와, 이런 걸 기획하고 개발하신 분들이랑 같이 일을 할 수 있다고? 이런 생각이 들면서 하루하루 설레고 새롭고 즐거워요.
인턴이라고 하면 간단한 잡무 위주의 업무를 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우려와는 달리 넥슨은 개개인을 분석가로 인정해주는 분위기였고요. 여러 지원이 있어서 인턴임에도 불구하고 TF팀의 분석가로 배정되어 업무를 경험했었습니다. 저처럼 실무도 많이 경험해 보실 수 있고요. 다양한 관점에서 직무에 대한 고민도 하실 수 있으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리소스 관리 차원의 커뮤니케이션이고요. 업무가 배정됐을 때 바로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어떤 목적으로 이 분석을 의뢰하신 건지를 체크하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명확한 목적을 가졌을 때 어떻게 분석을 하고 어떻게 결과를 공유를 할 건지에 대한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커뮤니케이션 능력은 정말 필수적인 요소인 것 같고 게임 분석 능력이나 외국어 능력이 있으면 업무를 하는 데 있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게임이나 그리고 컨텐츠를 경험해보고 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계속 트렌드는 변해가고 나아가고 있는데 나는 하던 것만 계속 하고 있으면은 좀 뒤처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것들을 많이 경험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되게 여러 부서 사람들이랑 얘기를 잘 나눠야 되는데 강압적으로 하면은 그 누구도 기분 좋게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모두에게 기분 좋게 상냥하게 일을 할 수 있는 부드러운 파워가 있는 친구였으면 좋겠어요.
모든 걸 합격해서 들어왔다는 것 자체가 일단 기본적인 거는 다 갖췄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거 모르네 하고 당황하지 말고 그냥 배워서 또 써먹고 이런 식으로 잘 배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처음 넥슨을 떠올렸을 때는 자유롭고 수평적인 회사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들어와 보니까 딱 그대로더라고요. 옷 얘기부터 하고 싶은데 위아래를 꽃무늬로 맞춰서 입고 다니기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는, 물론 상의와 하의를 입었다는 전제하에 그런 면에서 되게 자유롭고 좋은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셔틀버스, 판교역에서 회사로 가는 셔틀버스랑 서현역으로 가는 셔틀버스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서현역에서 살아서 교통비도 안 들고 <laughs> 되게 편하게 출퇴근하고 있습니다.
저는 샤워실이 정말 좋은 <laughs> 복지로 느껴졌거든요. 더운 여름날에는 씻고 상쾌하게 올라가서 이제 출근 딱 할 수 있으면 그게 진짜 쾌적했거든요. 샤워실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어가지고 씻으시는 순간 막 뼈 묻어야겠다 하는 생각이 <laughs> 아, 수압 최고예요.
코로나 시국에 안전하게 회사를 다닐 수 있도록 많은 조치를 해주셨어요. 재택근무 체제로 전환을 해서 불가피하게 회사를 출근하게 될 시에는 이제 택시비까지 지원이 되었고요. 그리고 다들 재택근무 환경이 처음이다 보니까 그 재택근무 환경을 응원하는 편의점 선물 키트도 집으로 보내주시는 이벤트도 진행해 주셨습니다.
카페테리아도 저희는 넥슨 다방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줄여서 다들 편하게 이제 넥다라고 부르거든요. 저는 커피는 잘 안 먹어가지고 막 다른 기타 음료를 주로 섭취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좀 종류가 많아가지고 또 좋은 것 같아요. 빵도 맛있어요.
커피도 맛있습니다.
넥슨 옥상에는 텃밭이 있다. 토마토도 있고 상추도 있으니까 많이 드시러 오세요. <laughs>
아, 계속 막내 해야 되는데 그래도 들어오시면은 제가 잘 케어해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신나는 개발 해보시죠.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넥다에서 만나요.
저랑 같이 넥다가요.
저도요.
<laughs>